자, 1절에 밀 거둘 때는 양력으로 한 5월에서 6월경입니다. 그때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아내를 찾아갔다 그랬습니다. 그 염소 화해하러 간 겁니다. 그 염소 새끼는 뭐 삼손 시대나 지금 시대나 그 귀한 거죠. 귀한 선물. 그 시대 같으면 더 비싸고 귀한 겁니다. 이걸 이제 가지고 이제 화해하러 간 건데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네가 그 내 딸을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너 친구에게 줬다 그랬습니다. 그 말을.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이제 사람들을 보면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복수한다 할지라도 이거는 합당하다. 그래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꼬리에 꼬리를 메고 횃불을 두 꼬리 사이에 달고 그 불을 붙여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이 곡식밭으로 몰아서 다 불태워버렸다 그랬습니다. 예, 처갓집에 대한 그 화가 블레셋 사람들에 대한 화로 바뀐 겁니다. 삼손은 나실인입니다. 나실인. 나실이면은 이스라엘로 봤을 때는 공적인 인물이죠. 예, 공적인 일을 행해야 되는 사람인데 항상 삼손의 문제는 그 공적인 문제도 개인적으로 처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한 여자를 보니까 자기 마음에 드니까 결혼하겠다고 부모에게 졸라대고 부모의 그 권면도 듣지 않고 결혼을 하고, 예, 결혼식 날 블레셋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수수께끼를 내고 장난을 치다가, 예, 결국은 예, 조롱을 당하고 화가 나서 다시 아내를 버리고 집에 가버리죠. 그러니까 이제 결혼식 도중에 신랑이 사라지니까 그 신부의 아버지는 그 수치스럽죠. 그 수치를 면하기 위해서 거기 와 있는 삼손의 친구에게 예, 아내를 준 것. 그 친구를 대신 세우고 결혼식을 해버린 거죠. 근데 그걸 이제 그 가지고 이제 분노해서 복수를 하는 겁니다. 삼손의 결혼은 처음부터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는 잘못된 출발입니다. 잘못된 출발. 예, 하지 말아야 될 결혼을 한 거죠. 근데 뭐 결혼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생 살면서도 경험하지만은 한 번 내가 실수를 했건 뭐 잘못했건 간에 한 번 허물어진 것은 회복하는 것이 굉장히 힘듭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사업도 한 번 허물어졌다 일어나기 힘들고, 인간관계도 허물어졌던 거 회복하려고 그러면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매사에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이게 내 욕심인가 아닌가 좀 분별할 수 있는, 한 번은 멈춰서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 건가 한번 멈춰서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삼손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기 위해 유대 지방에 올라왔다 그랬습니다. 예. 그 구절에 보면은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했다 그랬습니다. 그 놀란 유대 사람들이 이제 삼손을 찾아왔어요. 삼손을 찾아와서 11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린 줄도 모르냐, 어째서 이런 일을 해서 이 낭패를 겪게 하느냐 했어요. 근데 이런 말을 할 때 그 올라온 유대 사람이 11절에 보면은 3,000명이다. 이 3,000명이라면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 현대에도 제가 군생활 할 시절만 해도 3,000명에는 보병 한 2개 연대 정도 됩니다. 보병들이 한 2개 연대, 2개 연대. 엄청난 숫자입니다. 3,000명이 들판에 풀어놓든가 아니면 행군을 하면은 그 길이가 끝이 없을 정도로 엄청나요. 근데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볼 만한 숫자라는 거죠. 3,000명이. 기드온은 300명으로 싸워서 이겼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3,000명이 삼손을 찾아와서 너 때문에 우리가 망하게 되었다. 그리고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그 이민족의 지배를 받은 지 한 40년 되고 오래 가니까 그 사람들의 사고방식 자체가 굉장히 뭐랄까요, 천박해진 겁니다. 자신감이 없어진 거죠. 그 삼손이 하는 능력을 바라보고, 아, 이 사람이면 우리를 이 압제에서 해방시킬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못했어요. 그 입다의 케이스에는 보면은 입다가 비록 기생의 아들이지만은 그 당시 사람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그 입다가 도망가 사는 그 그곳까지 찾아와서 당신이 우리의 장관이고 지도자가 되어달라, 당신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 그렇게 했는데 이 하나님께 반항하고 떠나고 또 울부짖고 돌아오고 또 이런 생활을 반복 반복 반복하다가 이제 40년 동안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시달리다 보니까 그런 의지 자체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압제의 세월이 커지면은 압제하는 사람이 점점 커 보이고 자신은 점점 초라해 보여요. 예, 가스라이팅도 마찬가지죠. 뭐 한두 번 이렇게 하는 것은 나중에 나 싫어하고 가버리면 되지만, 그게 오랜 세월 동안 10년, 20년 계속 하다 보면은 자기를 그렇게 하는 사람이 절대자처럼 보이고 자신은 꼼짝도 못하는 거죠. 그 앞에서 꼼짝도 못하는. 네. 오늘날 제가 어느 글에 보니까 오늘날 우리 사회의 그 부모들이 특히 어머니가 자식들을 그런 식으로 교육한다 그러더라고요. 부모는 자식 잘 되라고 그렇게 하겠지만은 그 일종의 심리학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아이로 하여금 꼼짝 못하게 만들어요. 어렸을 때부터, 유치원 다닐 때부터 학원 다니고 뭐 다니고 뭐 다니고 하면 그 하루나 빠지면 때리고, 뭐 너 그렇게 하다가 거리에 떠도는 사람처럼 될 거야, 막 이런 식으로 계속 가스라이트 한다는 거죠. 가스라이트. 그렇게 성장한 아이들이 나중에 세상에 나가면은 무슨 일을 해도 아 이거는 우리 엄마 마음에 안 들겠다, 안 하는 거죠. 안 하는 거죠. 예, 그런 아이들이 이제 점점 늘어나서 20대, 30대, 40대 심지어 그렇게 뭐 히키코모리라 그러나 집안에 처박혀 지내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50만 명이라든가 그 굉장히 많대요. 굉장히 많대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40년 동안 그 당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변해버린 겁니다. 40년이라는 것은 한 세대입니다. 한 세대. 우리도 일본에 30년 동안 지배를 당했는데 30년 동안 일본이 우리 사회에 남긴 그 문화의 흔적들이, 사고방식의 흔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쓰는 그 흔하게 쓰는 우리말인 줄 아는 그 말도 일본 말인 경우도 굉장히 많다더라. 국어학자가 한 이야기 들어보니까 굉장히 많다는 거죠. 예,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근데 40년 동안 그런 일을 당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 그 블레셋 사람들이 막 진을 치고 몰려올 정도로 많이 오니까 겁이 나서, 예, 겁이 나서 이제 삼손을 결박한 겁니다. 13절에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거다. 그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생활을 하면은 하나님이 와도 하나님을 몰라봅니다. 예수님 시대가 그랬죠. 하나님을 떠난 생활, 하나님의 계시가 없는 생활이 400년 동안 계속되다 보니까 세상에 그리스도고 메시아가 왔음에도 메시아를 그렇게 기다렸던 사람들이 메시아를 몰라본 거죠. 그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린 겁니다. 죽여버려. 그래서 우리는 시대가 아무리 약해도 영적으로 분별력을 가지고 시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뭐 세상이 살기에 좋고 넉넉하고 편하고, 아우 뭐 세상 예전에 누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나라는 돈만 있으면 천국이야, 그런 말 한 사람도 있던데, 천국이 따로 있냐? 우리나라가 천국이지, 뭐 그런 말 들은 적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살면은 영성이 타락해 버립니다. 분별력이 없어지고, 그러면은 예수님이 다시 오셔도 그걸 모를 거예요. 모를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에 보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공중에 재림하시고 우리가 영접하러 올라간다. 공중에서 영접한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마 그런 일이 이 시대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믿음이 없는 사람, 또 불신자들은 그걸 깨닫지 못할 겁니다. 갑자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 그래서 그렇게만 생각하지, 그게 뭐 성경에서 나온 사건이 일어났다 전혀 모르고 분별을 못할 거예요. 그리고 그런 재난 영화를 만든 영화들이 있어요. 보면은 시간이 좀 지나면 또 사회가 안정이 돼버려. 사회가 안정돼. 질서를 잡고 남아있는 사람들끼리 또 살아간다. 네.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완전히 임하는 거죠. 완전히 임하. 자, 그래서 이 삼손이 어떻게 합니까? 예, 삼손이 밧줄로, 삼손이 끊지 못하도록 새 밧줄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끌어냈어요. 근데 14절에 삼손이 끌어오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막 마주 나가면서 소리를 막 질렀다는 거죠. 아마 그랬겠죠. 저놈 죽이자 그랬겠죠. 그러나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니까 삼손에게 힘이 생겨서 그를 묶었던 밧줄이 불탄 삼처럼 다 떨어져 버렸다 그랬습니다. 삼손의 능력은 삼손이 자연적으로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역사에서 그 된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15절에 나귀의 새 턱뼈, 나귀의 새 턱뼈라는 것은 금방 죽은, 금방 그 도살한 나귀의 턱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턱뼈가 축축하겠죠. 예, 축축한 뼈들은 잘 부러지지도 않죠.
그 턱뼈로 1,000명을 죽였다. 그래, 1,000명을 죽였다. 그렇습니다. 1,000명을 죽였다라고 하면 아마 블레셋 사람들도 그 1,000명이나 아니면 그 이상이 왔을 거라는 거죠. 나머지 사람들은 이제 무서워서 도망갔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3,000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블레셋 사람들과 삼손을 앞세워서 싸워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은 나귀 뼈로도 3,000명을 죽일 수 있다는 거죠. 삼갈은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다. 다윗은 길바닥에 있는 돌멩이로 골리앗 장군을 죽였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갈릴리 어부 출신이고 사회적으로 아주 빈약한 계층에 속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잘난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가 그리스도다 외쳤죠. 그래서 당시에 엘리트에 속한 사람들이 저 사람이 누구야? 배운 적도 없고 학교도 다녀본 적이 없는 그런 무식한 사람들이 어떻게 저리 말 잘하냐? 할 정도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시면은 세상적으로 부족하고 미약해도 강한 자를 꺾어버리는 그 능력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무것도 없다, 나는 보잘것없다, 좌절하고 패배감, 열등감에 젖어 지낼 이유가 없는 겁니다. 데레사 수녀는 나는 주님의 손에 있는 몽땅 연필입니다. 그 유명한 고백을 했어요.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하면 됩니까? 주님, 나는 길가에 나뒹구는 개뼈다귀 같은 자입니다. 예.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고 나를 보면 발로 툭 차버리는 길가에 뒹구는 개뼈다귀 같은 존재입니다. 아니면은 이 공원 길에서 만나는 개미같이 사람이 밟고 지나가면 툭 터져서 죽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를 쓰면은 나도 일할 수가 있습니다. 나를 사용해 주세요. 그렇게 겸손하게 할 때 그 주님이 사용하는 겁니다. 근데 삼손의 모습을 보면은 특징이 뭐냐? 다른 사사들하고 다른 특징이 하나 있는데, 삼손은 항상 혼자 일합니다. 혼자 일합니다. 혼자 죄를 짓고 혼자 일하고 혼자 성질내고 혼자 그 적을 물리치고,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20년 동안 혼자 일했다. 혼자. 사사는 왕이 등장하기 전에 등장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왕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사사가 소집하면은 사람들이 사사 밑으로 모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삼손 이전에 그 사사들은 항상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일을 했다. 심지어 일했다는 기록이 안 나오는 다른 소사사들은 자식이 많았다. 그런 기록이 나오죠. 입산이나 뭐 엘론이나 이런 사사들은 자식들이 많았다. 자식들이 많았다라는 것은 자식의 친구들도 있고 그러면은 사람이 많았다는 거죠. 그 주변에는 사람이 많았다. 그런데 삼손은 항상 혼자 했다는. 그래서 사람이 별로 없었던 기드온조차 300명을 데리고 다녔는데 삼손은 항상 혼자입니다. 왜 혼자냐? 아주 어떻게 보면은 막 성격이 독특했겠죠. 그리고 사람을 포용하는 그런 심성도 없었을 것이고 시야도 아주 좁았을 겁니다. 소외도 좁았을 겁니다. 성경에 혼자서 일한 사람이 또 나오는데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혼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죽였어요. 대단한 괴력의 사나이인데, 그러나 엘리야조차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임하는 것을 본 이스라엘 사람들이 엘리야를 도와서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죽인 겁니다. 죽인 거. 네. 그리고 그 도망쳐가서 그 이세벨의 추격을 받아 도망쳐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하나님 나 혼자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7,000명을 내가 남겨줬다, 그런 말을 하고 거기에 용기가 나서 길 가다가 엘리사를 만나서 엘리사와 함께 사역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삼손은 항상 혼자예요. 그 유명한 바울도 항상 여러 사람과 함께 있어요. 그리고 바울서신서 마지막 장은 항상 그 자기와 함께 일했던 사람들 이름이 쫙 나옵니다. 쫙 나옵니다. 그 이름 보면은 굉장히 많아요. 바울이. 바울이 결혼하지 않고 아이도 없고 혼자 사역하러 이곳저곳 다녔지만은 외롭지 않았을 거다. 그 생각 참 많이. 심지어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죽을 때까지 그 로마에서 바울을 돌봐준 사람도 있다는 거죠. 예, 로마 교회 교인들뿐만 아니라 특별히 심지어는 감옥 안에 같이 들어가서 바울을 섬긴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통해서 우리 뭘 알 수 있습니까? 혼자 일하면은 잘못된 길 갈 수 있고 잘못된 판단할 수 있고 결국은 망할 수 있다는 거지. 삼손처럼. 그러니까 항상 함께 해야 됩니다. 좀 부족해 보여도 함께 해야 되고. 그래도 내가 봤을 때 참 여러 가지 문제 있어 보여도 그래도 없는 사람보다는 있는 게 낫죠. 있는 게 낫어요. 예, 있는 게 낫죠. 옛날에 그 전등이 별로 없고 가로등 없을 때 길 갈 때 어디 갈 때 누가 함께 가면은 그래도 겁이 덜 나요. 어렸을 때 어머니 심부름으로 그 가게에 갈 때도 겁나잖아요. 그러면은 꼭 누나나 동생 데리고 같이 갑니다. 같이. 그러면 뭔가 노래 부르면서 갔다 올 수도 있다. 예. 그러니까 혼자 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특히 교회 공동체는, 우리 신앙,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사람들은 항상 함께하는 것이 중요해요. 함께하면서 대화도 많이 나눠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슬쩍 돌려서 다른 사람의 문제인 것처럼 이야기도 해보고, 그게 이야기해보면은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해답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해결 방법. 예. 지혜로운 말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구나 깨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심지어는 부부 사이에서 그런 그 대화를 나눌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삼손을 잡으러 왔던 유다 지파 사람들이 3,000명이었어요. 군대로 조직될 수 있는 겁니다. 이 3,000명이 삼손과 함께 우리가 40년 동안 지배당했는데 뭘 또 지배당하냐, 우리 뭉치자 하고 소리 질렀으면은 3,000명이 3만 명이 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백성들이 억눌려 살던 사람들이 아 그래 이렇게 사는 바야 죽는 게 낫다 하고 또 몰려들면은 3만 명, 30만 명이 몰려들 수도 있고, 그런 블레셋 사람들을 몰아낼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예, 그 삼손도 그렇게 하지 않았고 당시 사람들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들 눈앞에 것만 본 거죠. 눈앞에. 예, 삼손은 눈앞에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결혼하고 싶었고, 그 여인이 없어 다른 사람 좋다 하니까 화가 나서 다 죽여버리고, 유대 사람들도 자기들을 하고 전쟁 삼손 잡으러 왔다 하지만은 자기들 죽이러 온 그 블레셋 사람들 보고 겁이 났고, 그 다 눈앞에 것만 본 거죠. 예, 눈앞에 것. 예, 순간적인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지 영원한 것을 중요하게 보지 않았던 거죠. 결과적으로 다 망해버린 겁니다. 다 망해버린. 우리가 이 시대 살 때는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주께서 나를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잘 지내라. 그러다가 와라. 그런 겁니다. 와라. 그런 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 장례도 많이 치러봤는데, 장례 치러보면은 교회 생활을 잘한 사람들은 그 장례할 때 교인들이 많이 가요. 다 아니까 많이 가고 풍성한데, 근데 교회 생활 안 한 사람, 네, 사람들이 없어요. 없고, 또 자식만 교회에 나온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도 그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쓸쓸합니다. 쓸쓸합니다. 우리는 나와 함께 한 교회를 섬기게 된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들을 존중히 여기며 이 세대뿐만 아니라 후에 하나님 앞에 가서도 함께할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귀하고 존중히 여기고 함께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룰 일이 참 많을 겁니다. 이 믿음을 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